소속사 관계자는 이찬원에게 새해 선물로 아파트를 선물했다. 이찬원 덕분에 우리 회사가 파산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이찬원과 박은영 대표의 관계는 동료 이상이다. 최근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소속사 대표가 이찬원에게 선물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입니다. 그간 이찬원의 회사에 대한 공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선물이자 설날 선물이기도 합니다. 지난 2년 동안 이찬원은 코로나19로 인한 위기를 매니지먼트사가 극복하도록 도왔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됐습니다. 이찬원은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으며 전국 콘서트 투어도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회사에 가져다주는 이익은 엄청납니다. 특히 콘서트의 경우 1세션에 최대 5천만 원까지 수익을 냅니다. 회사가 투자한 이찬원의 광고 계약 및 기타 프로젝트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의 이사가 이찬원에게 감사의 선물을 보낸 것은 이찬원에 대한 존경의 표시였습니다. 또한 소속사 덕분에 이찬원은 지금의 유명인사이기도 합니다. 박은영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신년사에서 우리 회사가 코로나19로 힘든 한 해를 보냈다. 한 해 동안 긍정적인 공헌을 해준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새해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서로 동행하기를 바랍니다. 고 말했습니다. 이찬원과 박은영 대표는 동료로서의 관계 외에도 서로를 절친한 자매로 생각하며 직장에서 항상 서로를 도우며 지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항상 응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편 9일 이찬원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오늘은 찬또 나오는 톡파원 25시 보는 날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습니다. 사진 속 이찬원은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고 반듯한 자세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특히 여심을 저격하는 훈훈한 비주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찬원님, 멜빵 찬또 너무 이쁘다, 본방사수 준비 완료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